안녕하세요. Cheecksso 게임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스레나는 이제 최종장을 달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이 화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일 화에는 보정치랑 이제 자홍, 이게 핵심이니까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 이 화에서는 공격덱이랑 방어덱이랑 뭐가 다른지, 또 공격덱의 핵심은 뭔지, 뭐 이제 제가 생각하는 매우 주관적인 tier표를 이제 작성하고, 스레나는 이렇게 마무리 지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자홍이 있어서 일단 크게 막 변화하기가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보정치를 먼저 얘기하자면, 저는 이게 사실 이렇게 심하게 이렇게 보정치가 적용이 될 줄 몰랐거든요. 드레이크를 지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드레이크가 지금 이만 삼천입니다. 내 상대방은 십이만 칠천이죠. 대략 십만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이만 삼천이죠. 어, 얼마 차이 안 날 텐데 최근에 상담을 좀 했더니 애가 높아졌네요. 어쨌든 공격력이 삼만 사천삼백사십사. 얘는 뭐 차지 포인트 같은 거 없죠. 샷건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평타가 칠만 삼천오백구십구는 나와야 되거든요. 여기서 열 발을 나눠야 돼요. 그러니까 한 발당 칠천삼백 정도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 체력이 아마 얘가 팔십몇만일 텐데 지금 사만 맞고 끝났습니다. 얘 데미지 일 달죠. 확대해 보겠습니다. 데미지 일 달고 만 오천, 뭐 만, 만 이렇게 달아가지고 한 오만 정도 단 것 같은데, 평균적으로 샷건이 이 거리에서 쏘면 한 다섯 발 정도 맞더라고요. 결과적으로는 보정치가 존재한다. 이 보정치라는 게 체력도 깎이고 방어력도 깎이고 다 깎이는 거예요. 기본 스탯이. 기본 스탯이 깎이다 보니까 딜도 안 들어가겠죠. 체력도 깎인다고 봐야 되고 공격력, 방어력 다 깎인다고 봐야죠. 이거는 한 발당 이천구백이 나와야 되거든요. 아, 이 overload 장비에 또 뭐가 붙어있을 수도 있겠구나. 어, 차지 데미지 방어력. 우월 코드. 아, 이거 계산해야 되겠네. 철갑이니까. 상대방에 우월 코드가 있나? 철갑이 누구한테 강한 거지? 전기한테 강한 건가? 이, 얘 때리겠죠, 철갑. 진입해 보겠습니다. 대략 삼천 정도 나와야 돼요. 크리가 터져도, 네, 육십칠, 육십칠 달았죠.
육십칠이 달리면 얼마 깎이는 거야 도대체. 요 수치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누구는 되는데 누구는 똑같이 넣어도 안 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보정치 때문에. 그럼 십이만 사천. 근데 이 정도면은 얼마 차이가 안 나잖아요. 사실 뭐 이 정도 차이는 한 육천 정도 차이 나는데 이렇게 해서 이기면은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최종적으로 제가 마지막으로 짰던 게 한 십일만? 십일만 정도 되는데도 얘랑 비슷한 상황이죠. 그러면 아마 퍼센테이지로 계산이 돼서 되는 것 같아요, 보정치가. 이거는 제가 정확하게 이제 분석을 하면 한 번 더 올릴게요. 근데 어쨌든 간에 본인의 전투력, 전투력 대 전투력 그래서 퍼센테이지로 보정치를 받는다. 근데 이 보정치가 체력, 공격력, 방어력을 깎는다. 상대방이 더 올라가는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은 아까 만 정도 달았잖아요. 그 슈가가 때렸을 때 전투력이 높은 사람한테는 그냥 백 퍼센트 효율이 나오는 거고, 전투력이 낮은 팀은 뭐 한 구십팔 비율로 따져서 이런 식으로 뭐 보정치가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는 똑같은 덱으로 하는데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 보정치 때문에. 맞아, 프리바티가 금방 죽었거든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얘가 지금 제가 백만이 넘거든요. 얘가 백십만이에요. 공격력도 사만 팔천인데 딜이 일이 나왔다는 얘기가 솔직히 좀 말이 안 되거든요. 네, 보니까 네, 그런 식으로 나왔더라. 이제 보정치, 보정치에 대해서 설명을 제대로 했으니까 이제 하나씩 한번 볼까요? 엠자홍, 얘는 시너지가 미친, 예, 시너지가 진짜 미쳤어요. 일단 힐, 그러니까 유지력, 유지력과 버스트, 아, 딜량, 이거를 이제 균등하게 가져가는 조합이에요. 그 M자홍 들어가면은 못 막아요. 예, 막을 수가 없습니다. 홍련 궁극기 약해도 엠마의 이제 시너지로 버티기가 가능해집니다. 근데 리자홍 같은 경우는 이게 안 되거든요. 궁극기 한번 썼는데 막는다 이러면 이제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상대방이 노아 써서 막았다 그러면 이제 이미 리자홍은 이제 개피가 되는 거기 때문에 유지력 싸움에서 일단 상대가 안 돼요. 그러니까 궁에만 의지하지 않고 일반 덱만 이제 쳐 부수겠다 이럴 땐 공격팀으로 갈 때 M자홍이 제일 좋죠. 얘 장점은 그러니까 유지력, 상승, 매우 상승. 네. 버티기 가능. 단점으로는 미러 덱에서 제일 확률적으로 패배 가능성 높은, 네. 패배 가능성이 높습니다. 엠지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피반, 피반이 터지면은 무조건 상대방 버스트 빨리 차요. 빨리 차면은 에이알 삼 팀 조합에서 보니까 뭐 삼 초도 안 걸리던데 버스트 터지는데. 예. 근데 엠지는 미쳤죠. 막, 막 쏘니까. 엠자홍의 장, 이제 특징이 이러합니다. 이제 또 이 번. 요즘 일본 쪽에서 뜨는 메타입니다. 이거 일본인지 중국인지 대부분 일본어 써있는 팀이 대부분 리자홍 많이 쓰더라고요. 이 팀은 only 궁극기입니다. 얘는 솔직히 버틸 수 있거든요. 엠자홍. 솔직히 노, 얘는 노이즈 들어가면 솔직히 못 이겨요. 왜냐면 아, 홍련 버스트도 그렇고 엠마가 있어도 노이즈 자체에 뭐 피뻥이랑 힐량도 뭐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버티기가 솔직히 더, 그러니까 더 편하죠. 부담감이 좀 덜해요, 노이즈가. 근데 이제 이 팀은 only 궁극기거든요. 그리고 저번에 버스트 터지는 거 보니까 구십칠만 나오더라고. 와, 구십칠만이면 진짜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물론 그 사람이 리타 N. 근데 이, 이 조합은 N이 있어야 돼요. N이 있어야 됩니다. 공격 버프가 이제 리타 N을 받아야 되니까. 이 팀의 핵심은 공buff도 핵심인데 홍련 이제 반 이하까지 이제 달아야 합니다. 아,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네요. 그러면 삼십오 퍼센트 확률이거든요. 그럼 두세 명은 이제 여기다 overload 차면은 오십 퍼센트까지만 올려도 반은 죽는다고 봐야죠. 근데 뭐 overload까지 갈 필요도 없이 그거는 뭐 overload 가면 이제 어떤 캐릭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이런 가이드가 솔직히 필요 없고요. 자기의 주력 중심으로 해서 짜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자신과의 싸움을 해야 되죠. 그러면은 엠마, 엠자홍 vs 리자홍 싸우면은 누가 이길, 누가 이길까요, 이거? 엠마가 리타보다 더 발수도 많고 더 빨리 쏘죠. 그러면은 엠마는 일단 리타 홍련 때문에 피도 계속 채우면서 얘는 피가 많을 거예요. 얘네보다는 더 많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지지 않습니다. 홍련이 대부분. 그러면 이제 서로 궁극기 타이밍이 나가가지고 리자홍이 먼저 궁극기가 나갑니다. 엠자홍 있으면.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엠자홍을 많이 쓰니까 리자홍을 쓰는 것 같은데, 이렇게 쓰면은 이제 홍련이 피 오십 퍼센트 정도 아마 남을 거예요. 여기서 궁극기 쓰면 엠자홍 한 번에 다, 다 죽습니다. 장점으로는 엠자홍 카운터입니다. 미러 덱. 단점이 있어요. 최대 단점이 있습니다.
유지력 개똥망입니다. 예. 버스트 쓰고 피 얼마 없으면 노이즈랑 일 대 오 해도 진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리자홍은 한 방이 센 거기 때문에 요것만 막으면 됩니다. 그러면 얘 카운터가 이제 노화가 되는 거죠. 솔직히 M자홍, M자홍 같은 경우는 이거 맞아도 아마 제가 생각에는 안 죽거든요. 근데 이제 M자홍이 지금 안 보이니까 지금 테스트를 못 하겠는데, 지금 제가 저번에 보여드린 거 보면은 리자홍이 M buff까지 받아가지고 버스트를 썼을 때 크리가 터져서 구십칠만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리타가 빠지면 공격력 육십 퍼센트가 빠진다고 봐야 되는데 오십 퍼센트만 빠진다고 봐도 그 차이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우리가 뭐 공격력 팔백사십구 퍼센트 데미지 이렇게 보고 여기서 뭐 오십 퍼센트 빠져봤자 얼마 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겠지만은, 자, 이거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이거 나중에 스탯 보는 거 이제 캐릭터 이제 정보에서 나올 때 다시 설명하겠지만 공격력 데미지랑요, 공격력이랑은 다른 겁니다. 얘는 지금 이 공격력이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리타 버프를 받으면 얘 이게 거기서 곱하기 공격력 이 사백, 아, 팔백사십구 퍼센트 데미지인 거예요. 요거 곱하기 요겁니다. 그럼 리타가 이거를 오십 퍼센트 채워주고 요거 곱하면은 수치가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죠. 여기에 오십 퍼센트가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오십 퍼센트 하면은 대략 한 만 오천 올라간다, 아니, 만, 한 이천 올라간다 치면은 삼만 칠천 정도 되는 거죠. 그거 곱하기 팔백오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 겁니다. 리타가 계속 사기인 게 유지가 되는 게 그런 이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어쨌든 리자홍은 이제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미러 덱 카운터라, 말이 미러 덱 카운터라고 했지, 이 궁극기 터져가지고 맞으면 버틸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버티지가 않아요. 만약에 전투력이 똑같다면. 대신에 유지를 개똥망이다. 노이즈한테 오 대 일도 까인다. 네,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이제 바이퍼, 아, 뭐 바이퍼든 뭐 드레이크든 뭐든 해서 자홍이 들어가는 조합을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모르겠어요. 제가 생각에는 결국은 바이퍼도 바이퍼가 됐든 뭐 슈가가 됐든 드레이크가 됐든 이건 근데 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아 제가 이걸 그래서 드레이크랑 슈가랑 넣었던 게 그거를 실험하고 싶었던 거거든요. 샷건들은 기본적으로 한 발 쏠 때마다 열 발 나간단 말이죠. 근데 그 중에 다섯 발 정도 맞는다 치면은 그 다섯 발 중에 얘네가 피반이 되냐 이거죠. 제가 알고 싶었던 건 그거였어요. 샷건 팀 들어갔을 때. 예, 얘네가 샷건 팀이잖아요. 자세히 보겠습니다. 얘 지금 한 방 쐈는데 하나, 둘, 셋, 넷, 대략 한 다섯 개에서 여섯 개 터진 겁니다. 피반이 두 개 들어와요. 얘 지금 한 발 쐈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한 발을 쏘면은 그 다섯 발이 맞으면 그 다섯 발에 대한 각각 한 발마다 삼십 퍼센트 확률로 얘 지금 피반이 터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얘 지금 궁극기 오십육 초, 얘가 런처팀 들어갔을 때 대략 한 칠, 팔 초 지나서니까 오십이 초에서 오십, 오십삼 초? 그쯤 돼서 얘 홍련 버스트가 들어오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오십오 초에 홍련궁이 들어와요. 홍련 버스트가 터지는 건데 지금 오십구만, 팔십오만. 얘가 전투력이 지금 훨씬 낮은 상태입니다. 원래 크리 터지면 구십몇만 뜨는 건데. 아, 피가, 아, 피랑은 상관이 없죠. 아까 육십 퍼센트 밑에 때 얼마큼 올라간다고 했는데 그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아까랑 전투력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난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근데 보시면은 팔십오만 달잖아요. 팔십오만인데 얘 버스트 오십오 초에 지금 홍련 버스트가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바이퍼가 들어가서 이게 버텨지냐 이거죠, 제 말은. 그렇게 되면 얘도 완전 다 딸피 될 텐데. 자, 어쨌든 간에 그렇다면은 바이퍼 조합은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장점으로 일단 볼게요. 노이즈, 하란 이런 애들 런처팀 카운터는 확실히 될 것 같아요. 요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뭐 바이퍼가 아니더라도 페퍼가, 근데 바이퍼, 바이퍼가 그러니까 이게 바이퍼가 얼마 차는지를 모르겠어요. 바이퍼가 버스트 수급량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일반 샷건이랑 비슷하다면 차라리 패자홍이 낫죠. 얘 버스트 터지면 천이백 퍼센트가 공격력 들어가거든요. 아, 페퍼가 없구나. 아, 진짜 없는 게 너무 많네. 예, 버스트 천이백 퍼센트잖아요. 거기다 중첩 가능한 이거 하나 올라가고 홍련 들어갈 거고, 그러면 홍련은 공격력 이십 퍼센트가 더 올라가잖아요. 요거 두 개만 해도 일단 상대방이 가장 공격력이 높은 애한테니까 홍련한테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확실하게 일단 딜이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이거 두 개만 봐도 공격력 일단 이십 퍼센트 올려주잖아요. 얘가 리타 안 들어가는 대신 삼분의 일만큼을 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따지면 바이퍼보다는 만약에 버스트 수급량이 비슷하다면은 패자홍은 훨씬 낫죠. 근데 얘네들 단점이 있습니다. 역시나 단점이 없는 애들은 없어요. 미러 덱에 매우 약한, 네, 미러 덱에 매우 약한 것 같아요. 샷건이 생각보다 버스트가 많이 차거든요. 근데 그만큼 상대방도 빨리 찬다. 대신에 이제 타겟팅 요거 쓰려면은 상대방 오 번 지역, 예, 오 번에 피분이 없어야 돼요. 예, 이러면은 확실히, 확실히 샷건 들어간 자홍팀이 훨씬 유리하죠. 미러 덱일 경우. 그리고 노이즈하란 런처팀, 예, 만약에 이거 막으려면은 센티가 됐든 누가 됐든 데리고 와야 되거든요. 근데 얘 지금 샷건 얘가 이 초 정도 당겨진 거잖아요. 샷건 두 마리가 들어갔는데 이 초 정도 당겨진 거거든요. 한 마리가 들어가면 일 초가 당겨지는 거예요. 근데 런처 팀이 보통 보면은 오십오 초에서 오십육 초 사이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둘이 동시에 만약에 버스트가 들어간다 하면은 노이즈궁이 먼저 켜지잖아요. 그러고 나서 똑같이 얘도 버스트 쓰고 얘도 이 버스트도 똑같이 쓰고, 물론 피반에 따라 무조건 달라진다고 했어요. 근데 똑같이 터졌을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똑같이 터지면 어차피 노아 궁 때문에 뭐 먹히지가 않아요, 이게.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뭐 리자홍이나 엠자홍보다는 훨씬 가능성이 높죠. 그거는 사실입니다. 예. 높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미러대기에서 완전히 처발린다. 버스트 수급량이 도대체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런처 팀보다 일 초가 빨라야 돼요. 무조건 홍련궁을 맞출 수 있습니다. 요거는 솔직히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유지력이 딸리잖아요. 일단 유지력도 딸린데 거기에다가 리자홍보다 궁극기도 데미지가 안 나와요. 과연 노이즈 들어간 런처 팀을 이길 수 있느냐 이거죠. 노아가 없더라도. 근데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제가 바이퍼를 모르니까 그렇게 하는 얘기인 거고, 어쨌든 슈가나 드레이크 들어가면은 뭐 결과는 여기서 나온 것처럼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근데 바이퍼만 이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바이퍼랑 페퍼랑 이제 큰 차이가 안 난다면 저 같으면 패자홍을 넣는다 이거죠. 이게 훨씬 더 가능성이 있죠. 상대방 높은 애 일단 일 버스트 터지자마자 공격력 제일 높은 애를 한 방 일단 매기는 거니까. 안 매기는 것보다 뭐 매기는 게 훨씬 낫죠. 거기다 얘 버프 이십 퍼센트 주는데 이론 효과 하나 올라가니까 얘 자체적으로 그게 하나 올라가면 이십 퍼센트가 공격력이 올라가잖아요. 어, 차라리 패자홍이 낫다 이거죠. 미러전에서. 미러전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어쨌든 제 생각에는 미러전에서 되게 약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스지 자홍 있는데 들어가가지고 만약에 내가 홍련궁을 버틸 수 있다. 그러면 노아까지 필요 없어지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애매한 것 같아요. 이거는 성장도가 서-, 좀 많이 높은 상태에서 쓰면은 확실하게 얘가 빛을 발휘하긴 할 것 같은데, 뭐 일반 사람들은 그냥 리자홍이나 엠자홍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요거는 성장도가 좀 많이 있는 사람들이나 가능한 거고, 평범하게는 이제 리자홍이나 엠자홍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걸 서-, 설명을 안 했네. 자홍덱의 핵심은요, 타겟팅 되는 자리 가서 맞아야 돼요. 왜냐면은 피반이 버스트 수급의 기여를 크게 합니다. 그럼 여기서 뭐 바이퍼를 넣든 뭐를 넣든 막, 막 때리 넣어도 결국은 피반이 안 되면은 버스트 수급의 기여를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카운터가 런처 팀이 되는 이유가 얘네는 일 초에 한 발 쏘잖아요. 그러니까 버스트가 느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피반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런처라고만 했는데 런처랑 에스알입니다. 그러면 이걸 한 발이라도 맞아야죠. 일단 어떻게든 맞아야지. 맞아야 피반이 되면서 버스트가 빨리 터지니까.
얘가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오십오 초 만에 지금 홍련 버스트 들어가면은 얘 최소한 오십사 초 정도에는 얘 버스트가 터졌다고 봐야 되거든요. 일 번이. 그렇기 때문에 총알이 많이 반사를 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피반이 터져야지만, 많이 터져야지만 무조건 상대보다 빨리 나갈 수 있어요. 이 홍련의 에이알 이거를 극복하려면은 피반이 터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상대보다 좀 더 빨리 나갈 수가 있죠. 이렇게 일, 이, 삼 번 몰아주면은 에스알 한 두 개 정도 들어가면은 일단 이득을 많이 보긴 볼 거예요. 자홍덱의 핵심은 맞아야 됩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겁니다. 쳐 맞아야 됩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자홍덱의 핵심. 그리고 피 오십 퍼센트 정도에서 버스트 써서 다 날리기. 크리 확률 올려서. 이게 핵심입니다. 얘네 핵심적인 메커니즘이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노아, 이제 이거에서 추가로 제가 얘기하고 싶은 얘기는 두 발짜리 에스알이다, 아, 런처다. 이게 두 발로 인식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노아가 들어가게 되면 상대방 버스트가 한 발짜리보다 두 배 빨리 이제 차는 거죠. 근데 노아를 또 안 넣을 수가 없잖아요. 버텨진다면, 크리까지 버텨진다면 노아를 안 넣는 게 원래 베스트고요. 근데 이제 못 버틴다, 못 버틴다 이러면은 노아가 들어간 대신에 좀 더 빨라지려면은 센트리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해야지 아마 오십오 초면은 삼 버스트가 터질 거예요. 최소 이 버스트가 터지거나 오, 무조건 오 초 안에는 터져야 요 바이퍼가, 그러니까 바이퍼가 만약에 빠르다면은 다른 샷건보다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난다면은 최소한 얘 홍련 버스트 터지기 전에 노아 버스트는 일단 터져야 돼요. 그래야 얘 거 궁극기를 버틸 수 있거든요. 리장훈 버티기 힘듭니다. 얘는 리장훈 터지면 버티기 힘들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바이퍼 들어간 조합은 버텨질 것 같아요. 노아 그 버스트만 켜져도. 그러니까 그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노아 궁극기가 들어가면 삼 초 동안 피가 계속 차겠죠. 그러면은 에스지 샷건은 유지력이 똥망이라고 그랬잖아요. 피가 차고 나서 이제 때리면 얘 다 나가면 돼야지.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비슷한 성장도이지만 홍련이 들어간 덱은 결과적으로 코어에서 일반 캐릭터보다 전투력이 더 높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준으로 지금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홍련이 들어갔는데 일단 차이가 많이 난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이기기 힘든 거예요. 그때부터는 상대방이랑 성장도 차이가 많이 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그런 조합에서는 솔직히 이기기 힘들죠. 대신 이제 카운터로 들어가가지고 어떻게든 쇼를 봐야 되는 거고, 결과적으로는 전체적으로 조금씩 크는 것보다는 주력으로 하는 애들, 뭐 예를 들어서 노이즈, 하란, 아 하란도 필그림이구나. 아, 어렵네요. 자칼 뭐 이런 거. 엔도 한정판이라 이제 더 이상 구하기 힘들고, 다들 리타는 주력이니까 그래서 이제 뭐 리타를 넣은 거 같은데, 근데 솔직히 리타는 공격력 때문에 올린 거지 전투력 때문에 넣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일단 자홍이 핵심이기 때문에 이거는 방어덱을 맞춰놔도요 안 뚫릴 수가 없어요. 자홍을 넣든 런처 자홍을 넣든 뭐든지 하나씩 다 단점이 있단 말이에요. 결과적으로 그걸 뚫으려면은 하나는 뚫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일반 캐릭터는. 그렇게 되면 이제 등수가 유지가 안 되죠. 지금 제 거도 보시면은 이제 저도 조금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지금 랭킹을 보면요, 이 사람들 지금 치고 올라오잖아요. 이 사람들 전투력 삼만 삼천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리장우 쓰는 사람인데 삼만 팔천이잖아요. 이 사람은 삼만 오천이고, 이 사람은 삼만 육천, 이 사람은 사만 천인데 왜 얘네들이 이렇게 여기서 치고 올라올까요? 그만큼 덱을 열심히 잘 짜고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데 여기서 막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결과적으로는. 그러니까 적당한 전투력으로 덱을 잘 짜놓고, 그리고 상대방보다 더 유지를 잘하면 계속 일 등이 유지가 되는데, 이제 덱 짜는 거에서 조금만 미끄러져도 어쨌든 단점이 있으니까 그 캐릭의 단점을 알게 되면은 이제 치고 올라오는 거죠. 제가 지금 디펜스 해놓은 거는 이럽니다. 일 번은 마키마 엠마 들어갔어요. 얘네 여기 리장우 들어, 아니 여기 M자홍 들어오면 제가 지죠. 이길 수가 없습니다. M자홍 들어오면. 마키마만 살아남고 나, 나머지 다 죽겠죠. 버스트가 빠른 애들도 아니고. 그럼 이제 여기 와가지고 이 팀을 만납니다. 이 팀을 만나면은 여기서 한번 진다고 치자고. 그러면 앨리스 이제 들어옵니다. 여기 마키마 하나 세워놓고 비스킷 하나 세워놓으면 이거 뚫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방어가 되는 조합은 없어요. 그렇게 되려면은 상대방보다 레벨이 더 높아야 됩니다. 확실히. 월등히 차이 나야 돼요. 이백십인데 십일 렙 차이 나는데도 얘, 얘가 지금 얘한테 뚫리는데, 아, 그런 것 같아요. 영원히 막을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자, 자칼이 없기 때문에 얼마든지 뚫릴 수 있습니다. 요건 조금 까다롭긴 하죠. 근데 얘네가 딜이 부족한데, 딜이 부족하지만 노, <laughs> 노이즈가 워낙 세다 보니까 뭐 그러니까 이런 거 차이 하나로 겨우 맞고 이러는 거죠. 이런 차이밖에 없어요. 여기서 앨리스가 화, 확실히 활약을 하려면은 오버로드에 들어가서 장탄수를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덱을 두 개만 딱 넣고 일 번을 열어놔요. 그래가지고 근데 애들이 이제 세 개 막아놓으니까 이제 도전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얼마든지 뚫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얘네 상대방 입장이라면 이거 충분히 뚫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영원히 막는 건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내일 설명할 걸 오늘 미리 설명하네. 네, 어쨌든 자홍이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자칼이 없으시다면 요거, 요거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자칼이 없다면. 그래서 기본적인 것만 이제 이러이러한 식으로 이제 전투력이 비슷할 때 이렇게 사용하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 이걸 보시고 자기 걸로 만드셔야 됩니다. 근데 자홍이 핵심인 거는 확실합니다. 이거는, 이거는 뭐 바뀌지 않고요. 요거는 이제 패치 되기 전까지는 자홍이가 핵심이다. 스레나에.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